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영등포경찰서 백해룡 경정팀은 예,
아, 드디어.
예.
말레이시아 마약 밀반입 사건에 인천세관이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을 상부에 보고합니다.
어.
어.
이 보고는 즉시 용산 대통령실로 전달됐다고 합니다.
음.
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온갖 곳에서 백해룡 경정에게 외압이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음.
경찰 조직 내 인사이동도 있었습니다. 음. 용산은 검찰과 경찰을 통, 통해서 세게 드라이브를 걸어줄 것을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는 사이 경찰 쪽에서 강력한 이슈거리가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초에 인천경찰청의 한 남성이 자신의 여자친구에게 마약을 건네준 유흥업소 종사자 김모 씨 등을 두 명을 마약을 상습 투약했다라면서 신고를 한 겁니다.
음.
음.
유흥업소 종사자 김 씨는 마약 전과가 있던 인물이었고 <clears throat> 이후 신고자 외에도 김 씨 주변 인물들의 마약 투약에 관한 제보가 추가로 접수됐고 경찰은 본격적으로 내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오후에 이 김 씨가 체포됩니다. 김 씨는 필로폰 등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입건했던 거였는데 다음날 경찰은 김 씨에 대한 피의자 신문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네.
첫 경찰 조사가 끝난 시각은 오후 두 시 십구 분이었는데 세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마약 혐의에 대한 단독 기사가 경기신문을 통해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여기서 보시는 저 엘씨가 음. 이선균이라는 추측을 할 수 있는 정보가 쏟아져 나온 겁니다.
음, 그때 그랬어요.
예.
네.
엘씨로 나왔어요, 처음에.
네네.
내사 중인 정보를 어떻게 저 신문사 기자는 입수할 수 있었을까?
음.
경찰만 아는 내사 정보를 경기신문의 저 백 기자는 과연 어떻게 입수했을까
음.
음.
궁금합니다.
어, 그,
모든 수사가 그렇지만 특히 마약 수사는 보안이 중요합니다.
음. 음.
수사 사실이 알려지면 피의자가 증거를 없애거나 도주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나 이선균 씨 사건의 경찰은 완전히 반대, 딴판이었습니다.
음.
음.
윤석열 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지만 수사기관의 검거 실적은 정말 지지부진했거든요.
네.
배우 유아인 씨를 상대로 두 번이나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모두 기각이 돼서 체면을 구긴 상태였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이런 상황에서 배우 이선균 씨가 마약을 했다라는 첩보는 그냥 넘겨버릴 수 없는 기막힌 유혹이었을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경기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이선균 씨가 숨지고 나서 언론의 물매를 맞자 부랴부랴 정보 유출자 색출에 나섰습니다.
음. 예.
인천지검 수사관 비씨를 검찰에 송치를 했고 개인정보법 위반 혐의로 인터넷 연예매체 디스패치와 아, 경기지역신문사였던 경기신문 등 언론사 기자 네 명을 검찰에 송치하게 됩니다.
음.
최초로 알려진 곳은 검찰이었습니다. 검찰 수사관이었던 거죠. 네.
야, 이런.
야.
경기신문은 이 검찰의 정보를 토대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 날 톱스타 엘씨 마약 혐의로 내사 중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이 사건을 처음 보도했던 겁니다.
음. 아유, 세상에. 예.
과연 당시 검찰 수사관 단독으로 생각을 해서 이 정보를 흘렸을까? 서울중앙지검하고 인천지검이 이송받아서 불구속 기소를 해요.
음.
그 사람들을,
음.
네.
수사관들을. 지금 현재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됐을 것 같습니까? 무려 일 년이나 넘게 지났습니다. 사건이.
그냥 방치되어 있지 않을까요?
해임 파면은커녕 음. 지금 이 년째 횟수로 지나고 있는데 음. 사건을 쉬쉬하면서 검찰이 현재 들고 있습니다.
검찰개혁 시급합니다.